지지자들의 환호 속에 세종시에 도착한 윤석열 후보, 정진석 국회부의장, 김병준 상임 선대위원장과 함께 정부 세종청사와 세종신도시를 둘러본 뒤 첫 메시지로 충청 대망론을 꺼내들었습니다.
오랜 세월 동안 살아오셨던, 특히 또 저희 부친이 이 지역에서 초등학교도 나오셨던 이 세종시를 D 백일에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.
윤 후보는 세종시에 청와대 제이 집무실을 만들어 충청 중심의 신중부시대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. 실질적인 수도 기능을 위해 문화, 예술, 교육 등의 기반시설 마련과 대전 대덕특구와 연계한 첨단 과학기술단지화 등 투트랙 전략을 제시했습니다. 이어 대전에서는 원자력 연구원을 방문해 국내 기술로 이천십이 년 최초 개발한 중소형 스마트 원자로와 시험 설비에 대한 설명을 듣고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을 비판하며 차별화를 꾀했습니다.
깨끗하고 안전한 효율적인 원자력 발전 이외에는 현재는 대안이 없습니다. 탈원전이라고 하는 것은 망하러 가자는 얘기입니다.
윤 후보는 또 대전 유성구의 한 카페에서 청년과의 대화 시간을 갖고 청년 일자리 문제와 주택난 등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으며 이공삼공 젊은 층을 공략했습니다. 윤 후보는 내일은 충북, 모레는 충남을 방문해 중원 표심을 잡기 위한 행보를 계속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임홍열입니다.